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구십사 장 찬양하겠습니다. 구십사 장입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아멘. 이어서 구십팔 장 찬양합니다. 구십팔 장입니다. 예수님 오소서 임마누엘 우리 주 이곳에 오셔서 기도 주소서. 능하신 주께서 크신 일을 행하사 간구하는 우리의 기도들 들어주소서. 예수님 오소서. 임마누엘 우리 주 보좌를 떠나서 사람 몸을 입었네. 높은 자 낮추고 비천한 자 높였네. 만민 위에 오셔서 사슬을 풀어주소서. 예수님 오소서. 임마누엘 우리 주 죄악된 세상에 속죄주로 오셨네. 졸인 자 먹이며 병든 자를 고쳤네. 천하 만민 돌보사 빛의 길 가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십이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그런 일을 하였느냐? 내가 너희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들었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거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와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 애굽에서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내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한 내 제물과 예물을 팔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를 살찌게 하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보라, 내가 내 칼과 내 조상의 집 칼을 끊어 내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르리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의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내 제단에서 내가 떠버리지 아니할 내 사람이 내 눈을 찌지 않고 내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내 집에서 쫓아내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이 당할 그 일이 네게 표징이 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삼십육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고 네 집에 남은 사람이 각기 와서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어리를 위해 그에게 엎드려 이르되 청하노니 내게 제사장의 직분 하나를 맡겨 내게 떡 조각을 먹게 하소서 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들의 단잠을 깨워서 주의 전에 나와 주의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늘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우리의 능력과 우리 팔에 있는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 주님의 영원하신 사랑에 잇대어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종이 단위에 섰사오니 허물은 가리어서 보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영광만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엘리 제사장 가문의 몰락에 대해서 다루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엘리 제사장, 그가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입어서 에봇을 입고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했는데 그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또 하나님의 일을 경홀히 여기고 그래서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여, 동침하였다는 사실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면 그 소식을 들은 엘리 제사장이 아들을 어, 꾸짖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 듣노라. 그리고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어, 이렇게 말씀하면서 이제 아들들을 훈계를 합니다. 그러나 이제 어, 아들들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제사장의 직분을 빼앗지는 않습니다. 그 자리에서 물러나게 했어야 되는데 계속되는 범죄와 또 여호와의 재물을 가져가고 백성들의 것을 훔치고 하나님의 것까지 훔치는 그러한 홉니와 비느하스의 못된 행실이었지만 아, 그것을 방치함으로써 결국은 이 홉니와 비느하스를 위하는 것이 아니라 한날에 죽게 되는, 이제 전쟁터에서 동시에 죽게 되는데 그 일을 맞이하게 되는 그러한 슬픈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십오 절에 엘리 제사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그런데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구해야 되는 것은 여호와의 긍휼이죠. 여호와께서 용서하시지 않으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진노와 징벌을 피할 길이 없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께 범죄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 더더군다나 범죄했을 때에 그 범죄를 회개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다. 그것은 어떤 면에서 보면 그 완악함 때문에 결국 진노를 쌓는 것이고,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이시지만 그 진노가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결국 하나님께서 그 진노를 벌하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어, 죄를 짓거나 하나님 뜻에 어긋나는 신앙생활을 하거나 할 때에 누군가가 옆에서 권면해주고 누군가가 옆에서 그게 잘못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냥 죄를 짓도록, 그냥 알아서 하도록 내버려 두는 것은 사랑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목회자에게도 그런 동일한 부담감이 있습니다. 예, 목회자도 우리 성도님들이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권면하고 알려주고 깨닫게 해주는 것, 그래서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게 하는 것, 그것이 목회자의 아주 중요한 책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목회자가 마음이 여리고 목회자가 성도들이 잘못된 길로 걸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제대로 꾸짖지 않고 교회를 흉보고 다른 사람의 허물을 들추고 교회의 일치를 깨뜨리는 행위를 계속해서 어, 하고, 그래서 그 결과 하나님의 교회를 아프게 하고 깨뜨리는 행위를 계속하고 있는데 그대로 보고만 있다. 이것은 사랑이라고 할 수 없겠죠. 그죠? 왜냐하면 그 사람을 위해서도 안 좋은 거죠. 그 사람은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진노하려고 작정하신 날에 진노를 하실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리고 그 진노와 징벌을 당해서 결국 죽음을 맞이했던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그 인생이 끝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결정하시면 너무나 무서운 결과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어, 우리는 바로 옆에서 바른말 해주는 성도들이 있어야 돼요. 바른말 해주는 성도들. 예. 하나님을 그렇게 믿으면 안 된다. 하나님을 그렇게 믿으면 안 된다. 교회를, 공동체를 어지럽히면 안 된다. 자기 주장, 자기 뜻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면 안 된다. 이렇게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예. 거기에 동조하면 안 돼요. 왜요? 내가 높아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공동체가 바로 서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교회가 약한 부분이 그 부분이에요. 그래서 당회의 질서를 인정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예. 그래서 계속해서 제가 그 말씀을 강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공동체는 하나님 중심의 공동체입니다. 믿음 중심의 공동체예요. 내 생각, 내 의견 중심의 공동체가 아니에요. 누가 높아져야 되냐면 오직 하나님이 높아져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돼요. 예. 그렇기 위해서 우리가 내 생각, 내 뜻이 있더라도 굴복해야 돼요.
굴복해야 돼요. 그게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 공동체의 가장 기본 질서예요. 근데 그 질서가 무너져 버렸어요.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마치 사사시대처럼, 아, 나는 이게 옳다고 생각해. 교회가 잘못됐어. 이렇게 하는 것은 굉장히 큰 범죄다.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쌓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변에서 항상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말을 해야 돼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것은 죄다. 지금 범죄다. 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너무나 사랑하셔서 핏값으로 세우셨는데 교회가 일치된 생각과 열심을 가지고 앞으로 가기에도 부족한데, 그걸 하기에도 시간이 부족한데 계속해서 다른 의견을 가지고 충돌을 하고 다른 생각을 가지고 분란을 일으키고, 그거 자체가 엄청난 죄악이다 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이고 여호와께 범죄할 때에 네, 누가 그것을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서로서로 우리의 마음이 정말 하나님 앞에 정직한 마음인가? 이것이 과연 교회를 위한 마음인가? 아니면 내가 높아지기 위한 것인가? 이거를 늘 끊임없이 살펴보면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엘리 제사장 가문에게 허락했던 그 놀라운 특권, 그 특권이 하나님께서 이제 거두신다는 그런 심판의 내용이 이제 이십칠 절 이후에 이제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십칠 절부터 말하면 바로의 집에 속했을 때 내가 너희를 구원해내지 않았느냐. 그리고 이십팔 절에 보면 내가 너를 제사장 삼아가지고 분향하고 에봇을 입는 그런 거룩한 은혜를 허락하지 않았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너에게 다 주지 않았느냐. 그런데 이십구 절에 보니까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네 아들들을 살찌게 하느냐. 예. 우리 부모에게 자연스럽게 있는 마음은 아들들을 위하는 마음, 자녀들을 위하는 마음, 딸을 위하는 마음. 예. 그러나 그것이 우상이 되면 안 됩니다. 엘리 제사장은 자신의 자식들이 잘못된 일을 했을 때, 백성들의 것을 빼앗고 하나님의 것을 빼앗았을 때, 그때 그 제사장의 자리에서 물러나게 했음에, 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그대로 둡니다. 징계하지 않았습니다. 네, 징계하지 않았어요. 아들들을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우리 자식들을 섬기는 것이 더 앞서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늘 마음속으로 무엇을 생각을 해야 되냐면, 어, 이 자식들은 하나님의 것이다. 내 것이 아니다. 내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먹이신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이다. 이런 어떤 어, 마음이 필요해요. 이게 내려놓는 마음이거든요. 내려놓는 마음이에요. 그러나 그 자식들을 향해서 내가, 내가 다 해줘야지. 이 자식들이 잘 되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 그래서 자식들을 향한 사랑이 하나님보다 더 위에 있게 되면 결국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 신앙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자식들 또한 내려놓는 마음이 필요, 필요합니다. 자식들을 마음속에서 늘 내려놔야 돼요. 내 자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식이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 이런 마음으로 자식들을 돌봐야지, 그 자식들이 이제 우상이 되면 거기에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식들이 우상이 될 때는 위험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마음을 바꾸셔버려요. 삼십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아니하리라. 와, 하나님께서 어, 한번 복을 내리시기로 해가지고 끝까지 복을 내려주시고 끝까지 함께 하시는 게 아니라 마음을 바꾸시네요. 하나님 뜻에 올바른 행동을 하지 않을 때는 마음을 바꾸셔버려요. 그래서 어떻게 바꾸는가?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하겠다. 그러나 나를 경멸히 여기는 자는 내가 경멸하겠다. 하나님이 영원한 제사장이 되게 하리라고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을 스스로 하나님께서 이제 파기하십니다. 예. 아, 하나님이 너무 나쁜가요?
하나님 너무 일방적인가요? 아니에요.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상호간에 지켜야 됩니다. 내가 너를 영원토록 제사장 되게 하겠다. 에봇을 입고 섬기게 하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치는 모든 화제물을 너에게 주겠다. 이런 놀라운 축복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인간 편에서, 제사장 편에서 그 신실한 언약을 깨버렸어요. 계약을 먼저 파기해버렸어요. 결혼 생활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결혼 생활 할 때 서약을 합니다. 어, 검은 머리가 팥불이 되도록 끝까지 사랑하겠습니다. 이 사람만을 사랑하겠습니다. 아프거나 병들거나 예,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사람과 끝까지 해로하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상호간에 약속을 하는 거예요. 언제 그 계약이 깨져버립니까? 그 언약이 깨어져 버립니까? 상대방을 두고도 부정을 저질러 버렸을 때, 예. 그러면 여전히 결혼한 상태임이, 상태에 있지만 이미 계약은 파괴돼 버린 거죠. 왜냐하면 그 계약대로 내가 지키지 않고, 예, 다른 사람과 부정을 저질러 버렸다. 그러면 계약은 이미 끝난 거예요. 마찬가지인 거죠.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백성들을 위하는 자리로 제사장의 직분을 주셨는데 그 일을 제대로 수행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고 그리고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지 않았을 때 결국 계약은 파기가 된 거예요. 파기된 계약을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미 네가 어겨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존중하십니다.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다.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내가 지금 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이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내 시간과 재능과 내 미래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믿고, 예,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이에요. 어떤 상황과 형편에 처해 있든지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의지하고 끝까지 끝까지 주님을 붙들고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태도입니다. 바로 이러한 태도를 가질 때에 주님께서 새로운 제사장을 세우시겠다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삼십오 절 보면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세우시겠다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사무엘 선지자가 세워지게 되고요. 엘리 제사장을 완전히 대체를 해버려, 해버립니다. 근데 이제 재미있는 것은 사무엘 선지자의 자식들은 어땠을까요? 사무엘 선지자의 자식들. 근데 재미있는 것은 사무엘 선지자의 자식들도 홉니와 비느하스만큼 제대로 된 자식들이 아니었어요. 결국은 사무엘 시대에 백성들이 원망을 하면서 사무엘 선지자한테 요구하는 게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 이제 제사장 더 필요 없고 왕을 달라, 왕. 사무엘 선지자, 우리는 당신은 정말 좋은 지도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당신의 자식들은 우리가 따를 수가 없습니다. 당신의 자식들은 완전히 망난입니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 아버지가 아무리 훌륭하다고 해도 그 신앙은 저절로 자식들에게 이어지지 않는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늘 자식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그 믿음의 본을 보여야 되고 그것을 전수해야 됩니다. 전수. 가만히 놔두면 자식들이 저절로 신앙을 갖는 게 아니에요. 그 자식들을 늘 가르치고 그리고 믿음의 본을 부모가 보여줘야 돼요. 그래야 사무엘 선지자는 정말 하나님 앞에 바른 선지자였지만 아마도 자식들을 제대로 교육하는 시간은 부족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너무 바쁜 일들이 많았기 때문에 자식들은 그냥 내버려 둬버렸거나 어, 자식들을 제대로 이렇게 돌볼 수 있는 시간이 부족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그런 연약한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들을 위해서, 우리들을 위해서 신실한 제사장 한 분을 세우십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께서요, 결국 우리 모든 인간의 죄를 짊어지시고 속량하시기 위해서 오십니다.